우리 하나님 말씀 시편 오십 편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입니다. 시편 오십 편 십 절, 시편 오십 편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오십 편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뭇 산의 가축이 다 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임이로다. 내가 가령 주려도 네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 충만한 것이 내 것임이로다. 아멘. 오늘 새벽의 말씀은 시편 오십 편 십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말을 하고 우리를 감동하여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고 부르짖고 있으면서도 그 마지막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영혼들이 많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어떠합니까? 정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다는 것을 느끼십니까? 그리고 그 마지막을 위하여서 준비하고 계십니까? 자신들을 돌아보는 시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어느 때보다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해왔던 일들을 더 열심히 그리고 신속히 행하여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전에 하던 방법으로는 계속해서 일하고 그리고 또 다른 새로운 방법들을 찾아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라면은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다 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다 환영할 것이라고는 기대하지 마십시오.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는 언제나 반대하는 일이 있어 왔습니다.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지 못하고 돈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교회에서 하려는 일들에 언제나 반대하여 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 크게 더 많이 반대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언제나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럼에도 하여야 합니다. 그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고 우리가 꼭 하여야 하는 일이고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업을 위하여서는 재물도 시간도 투자하지 않는 사람들이 자기의 일을 위하여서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심지어는 허비하기까지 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서 왜 집이나 땅이나 불필요하고 재물을 위하여서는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정작 우리 앞에 놓인 위대한 사건을 준비하는 일에는 인색한 것인지, 오늘 나는 그런 부류에 속한 사람이 아닌지 자신을 깊이 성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함께 교회에서 계획을 하고 그들을 위하여서 무엇을 하여야 할 것인지를 뜻을 모아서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리의 메시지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역에 전파되게 하여야 합니다. 그 일을 위하여서 우리는 수많은 방법들을 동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는 하는 일이 잘 될 수 있을까? 미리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잘 된다는 보장이 없어도 우리는 하여야 합니다. 그렇다고 미련을 쓰고 하자는 말씀이 아닙니다. 방법들을 다 동원하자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전도서 십일 장 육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거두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우리는 어떤 것이 잘 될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여야 합니다. 이런 방법으로는 그리고 저런 방법으로도 해볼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건강기관에서는 환자들이 치명적인 약물을 의존하는 대신에 천연계의 치료 매체로부터 유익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게 해야 할 것임을 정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곳에서 회복된 사람들은 진리를 힘있게 전하도록 준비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도구들이 될 수가 있도록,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자신을 드리는 것이 가장 행복한 인생의 삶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는 커다란 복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기적인 마음은 부라고 하는 재물의 소유를 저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생에서 가장 확실한 기쁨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물을 활용하되 남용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주에 합당한 소유주이십니다. 만물이 다 그분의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즐기는 모든 복은 거룩하신 분께서 베푸신 자선의 결과입니다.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이제 정당하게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그분의 정당한 주권을 인정하고 자비로운 공급을 이해하고 감사한다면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복을 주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주신 복을 우리의 이웃들을 위하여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서 사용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주의 것을 주님께 드리는 삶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귀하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것을 다시 주님께 드려서 정말 주님의 오심을 위하여서 우리가 준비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공기도 주시고 없어서는 안 되는 빛도 주시고 물도 주시고 사용하면서 살 수 있는 재물도 주시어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께서 주신 고귀한 재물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재능들도 주를 위하여서 사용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진 것 다 주님 것이오니 주님 필요에 따라 사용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